음, 동그란 틀, 동그란 틀. 동그란 틀이 없으니까. 자, 오, 괜찮은데? 이제 이렇게 누릅니다. 짜자자자자. 짜잔! 잘 됐다. 나 혹시 달고나에 소질 있을지도? 나 진짜 달고나에 소질 있는 거 아니야? 됐다. 이렇게 첫 번째 한 개 제일 잘했네. 짜잔. 이렇게 세 개. 여기다 세모, 동그라미, 네모를 찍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세모, 동그라미, 네모 틀이 없거든요. 그래서 현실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틀을 찾아봅시다. 일단 네모는 젤리몬스터 뚜껑. 네모를 짠! 네모 찍었고, 동그라미. 사실 동그라미는 되게 많거든요. 예를 들면 이 물병 뚜껑? 동그라미. 짠! 동그라미도 찍었고, 세모는 주사기로 그려줍시다. 어, 나 세모 잘 그렸다. 짜잔! 이렇게 동그라미, 세모, 네모. 여기다가 젤리몬스터를 섞어줄 거거든요. 오랜만에. 젤몬 두 통. 젤몬 두 통을 넣어줄 거예요. 근데 젤몬이라기보다는 살짝 클리어의 느낌이 더 가까울 정도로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. 그래도 달고나 게임이긴 하니까 한번 게임을 해봐야겠죠. 실패하면 노래 부르기. 시작! 먼저 이렇게 주사기로 동그라미를 그려주는데 혹시라도 안 떨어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두 번 하고 이대로 빼주면 간편하게 성공할 수 있죠. 자, 다음 세모. 이거는 제가 그린 거란 말이에요. 이 세모는. 어? 와, 짠. 아, 근데 이 소리가 되게 싫다. 이 주사기가 바닥에 이렇게 긁히는 소리가 있거든요. 자, 깔끔하게 떼어줍니다. 성공! 그래도 너무 날먹일 수도 있으니까 노래 한 곡 정도는 괜찮을까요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으쓱 잘한다. 섞어줍시다. 바로 젤몬이지만 젤몬이 아니에요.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? 젤몬이지만 젤몬이 아닌, 되게 젤몬이지만 잘 늘어나는 그런 아이란 말이죠. 글리세린을 좀 많이 넣어줬어요. 젤몬이랑 천사점토를 오랜만에 섞어보는데 이렇게 단단한 친구들이었구나. 에이에스엠알.
천사점토는 클리어 슬라임에 들어가면 녹지만 클리어 슬라임 같은 젤몬에 들어가면 녹지 않는다. 오히려 단단해진다. 라는 걸 <laughs> 알게 됐네요. 겉면이 되게 끈적끈적하거든요. 계속 손에 붙는 그런 끈적끈적함인데 속이 너무 질겨요. 이런 걸 속질김이라고 하죠. 질김이 너무 심해서 어떻게 이도저도 못하는 완전 왕구림 슬라임이 되었어요. 왕구림 슬라임 완성! 끝!